교재에 이어서 강의를 진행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서 강의 들으니까 어떠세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세요? 예수님은 인성과 신성을 겸하신 분이라고 했잖아요. 우리 예수님께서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낮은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고 했죠. 그리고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성육신을 하신 그 목적이 뭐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전하면서 구원의 길을 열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냐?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생들이 죄로 인하여 뭐예요? 사망에 처할 수밖에 없고 심지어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인생들을 뭐하기 위해서? 살리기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십자가에 못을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구원과 영생의 소망을 줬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는 교재 보니까 어? 예수의 이 죽음에 무슨 깊은 의미라도 있다는 말인가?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했냐면 예수님의 이 메시지와 능력은 신적인 권위를 갖고 그리고 민중들의 마음을 큰 감동을 주게 돼요. 예수님께서 진리의 말씀을 전할 때 사람들이 거기서 감동을 받게 되고 심지어는 예수님께서 능력과 권능을 행하니까 그리고 아픈 사람들 이 문제 다 해결했잖아요. 예수 만난 사람들 다 회복과 치유받게 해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민중들의 마음에 감동이 일어나면서 인, 인산인해를 이루게 된 것은 사실이죠. 인기가 대단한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메시아로 그리고 뭐요? 선지자로 이렇게 환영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종교 지도자들은 뭐냐? 정치적 접근으로 하다 보니까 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그 종교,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뭐냐? 예수님과 의도와 다르게 이 정치적 요 왕으로 세우려고 이 민중들의 폭발적 반응이 때문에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불안감이 이렇게 증폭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을 공격하게 되고 예수님을 사실 죽음에 이르기까지 만들었던 것을 보게 돼요.
예수님이 그 당시에 보세요. 예수님께서 진리의 말씀을 전할 때 사람들이 감동이 오죠. 심지어는 능력과 권능을 행해가지고 사실 아픈 사람들 다 회복과 치유해주고, 그리고 오병의 기적 같은 거 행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이 있는 곳에 인산인해를 이루면서 예수님의 인기가 대단하죠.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이것을 사실 예수님이 이런 것을 뭐예요? 본인의 입장에서는 이것을 거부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보니까 예수님을 존경하고, 근데 본인들은 이제는 본인들 백성 존경하지 않고, 심지어는 뭐냐, 예수님께서 그 종교 지도자들의 잘못된 위상과 그리고 위선을 질타하게 돼요. 예수님께서 시기하며 잡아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이 지도자들은 뭐냐, 첩자를 예수님에게 보내가지고 예수님의 어떤 잘못을 찾아내려고 혈안이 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을 로마 평화를 위협하는 인물로 몰아 이렇게 붙인 거예요. 붙인 거예요. 이 당시 로마 황제 그리고 그의 신하들은 뭐냐, 그 지역에서 평화를 추구했는데 이 지도자들이 뭐냐, 예수가 민중을 이렇게 선동해가지고 로마를 저항한다고 이렇게 죄를 뒤집어 씌운 거예요. 왜냐? 봐라, 예수라는 사람 가는 곳곳마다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면서 예수님을 뭐요? 존경하고 예수님을 따르니까. 반면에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 이제 백성들이 멀리하고 우리 예수님을 가까이 하면서 이렇게 잘 선전하니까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뭐냐? 이제는 거부하고 심지어는 이게 죽음에 이르기까지 하면서 이거, 이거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냐? 봐라. 이것이 이 정말 로마 평화 위협하는 인물로 이렇게 몰아치우는 거죠. 몰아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보니까 평화를 추구하는데 지도자들이 예수가 민중을 선동해가지고 이 로마를 저항한다고 이렇게 죄를 뒤집어 씌우고 나가는 거예요. 나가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또 뭐라고 하냐면, 봐라, 주가 시저에 이 세금을 바치는 거 이것도 바치지 말라 한다 하는 유언비를 이렇게 선포하고 공격하는 거예요. 하는 예수님의 사실 이 허물을 찾을 수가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그들 나름대로 이렇게 보니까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뒤집어 씌워요. 그래가지고 보니까는 아, 평화를 깨는 사람이다. 이 심지어는 이 여러 가지 이런 것을 예수님을 공격하고 예수님을 이렇게 공격해 나가는 거야. 나가는 거야.
그리고 뭐 세금을 내지 말라고 해서 유언비를 선포하고, 그리고 이 예수님께서 이 하나님과 나는 하나다. 그리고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하고, 그리고 나를 제외하고는 하나님을 아는 자가 없고 오직 나를 통해서만이 하나님께로 갈 수 있다고 이렇게 선포했다. 이렇게 선포하는 것을 가지고 뭐냐, 이건 신성 모독죄를 해가지고 신성 모독죄로 이렇게 해가지고 죽어야 한다고 이 선, 이 선동한 거예요. 이 종교 지도자들이 본인들이 이제 백성들이 점점 자기들을 멀리하고 존경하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을 존경하고 따르다 보니까 이 어떻게든지 예수님을 공격하면서 예수님을 이제 멸하려고 죽음에 이르게 하려고 이거 별짓 다 하고 있는 거죠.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보니까 이 평화를 깨는 사람이다, 아니면 신성 모독죄, 이거 신성 모독죄로 이렇게 해가지고 선동해서 예수님을 이제 공격을 하면서 죽게 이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예수는 근거 없는 주장으로 사실 이 그리고 이 총독 빌라도의 유부단 그리고 때문에 결국 십자가에 지고 비참한 죽음을 맞게 돼요. 맞게 돼요. 그래서 정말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죽음은 하나님을 선봉한다는, 하나님을 섬긴다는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 이들의 잘못된 편견과 그리고 오판에 기인하게 되는 것인데, 만약 그들이 예수님의 정체를 바로 알았다면 주를 죽음의 자리에 내몰지 않고 잘 섬겼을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의 정체에 대해서 잘 몰랐기 때문에 오히려 예수님을 뭐요? 공격하고 비방하고 심지어는 죽음에 이르기까지 한 거예요. 그들은 본인들의 어떤 그 개인의 어떻게 보면 이익, 이것을 추구했었던 것을 보게 돼요. 왜? 봐라. 예수님 때문에, 저 예수 때문에 야, 우리가 국민들한테, 백성들한테 이 정말 존경도 못 받고 대우도 못 받고 멀리하지 않냐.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이 예수라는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뒤집어 씌워갖고 죄를 뒤집어 만들어가지고 죽음을 이르게 해야 된다. 이렇게 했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 씌우려고 이렇게 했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의 이 죽음에는 더 깊은 뜻이 담겨져 있어요. 거기에는 뭐냐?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가 담겨져 있어요. 담겨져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냐? 결국 뭐예요? 죄인들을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죽음에 이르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이 종교 지도자들, 이들을 사실 이들이 이렇게 한 것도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죽음에 이르는, 우리 당연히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셔야 되니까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에는 더 깊은 뜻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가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자신을 아들로 희생시켜서 인류를 구원할 정도로 인간을 사랑하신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봐라, 자신의 아들, 하나님께서 아까 설명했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들을 뭐냐? 살리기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그래서 독생자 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들을 희생시켜가서, 예수님을 희생시켜가지고 인류를 구원할 정도로 그만큼 인간을 뭐한다? 사랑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그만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뭐하지 않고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준 거죠. 보여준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은 인류의 죄를 대신하여 받는 벌이에요. 죄의 값을 치른 거예요. 실은 우리가 사실 우리의 죄값을 누가 치러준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그 피값으로 대신 대속해 준 거예요. 대신 속해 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의 아 죽음이란 것은 인류의 죄를 대신해 가지고 대신해서 이렇게 십자가에서 이제 피값을 내준 거예요. 죄값을 치러주신 분이 누구냐? 예수님이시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가 나를 위해서 이렇게 대신 죽을 수 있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이라는 사람은 인간의 몸을 이 땅에 오셔서 결국 십자가에서 이렇게 죽은 것은 뭐냐? 결국 인류를 대신하여 이렇게 죽음을 맞이하게 된 거예요. 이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은 정의가 드러난 거예요. 이것은 뭐냐? 죄의 대가를 지불하는 이 공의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의 죽음이라는 것은 누구를 위해서 대신하여 죽음을 당한 것이냐? 이거 중요한 거죠. 봐라. 예수님의 죽음이라는 것은 과연 누구를 위해서 대신 이렇게 죽게 되었을까? 그건 뭐냐? 인류를 위한 하여 대신 돌아가신 거예요. 특별한 어떤 차별점을 둔 게 아니라 모든 인류를 위해서 이렇게 돌아가신 거예요. 그리고 어떤 특별한 자나 어떤 집단을 위해서가 아니에요. 예수는 모든 인류를 뭐예요? 대신하여 이렇게 죽으신 거죠. 실제로 믿는 자에게 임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 뭐냐? 어떤 특별한 자나 특별한 어떤 뭐 이렇게 집단 이런 사람들에서 아니라 모든 인류를 위해서 이렇게 돌아가신 거죠. 대가를 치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아, 봐라. 모든 인류를 위해서 사실 모든 인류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뭐예요? 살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뭐하지 않고 멸망하지 않고 사실 구원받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다가 하나님이 예비한 나라, 하나님 나라 천국 가서 영원히 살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이걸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아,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것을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렇게 믿는 자에게는 이렇게 구원의 길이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인지할 수 있고 믿고 나갈 수 있는 거죠. 있는 거예요. 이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잠깐 쉬었다가 또 해요. 예.